안 돼. 안 돼.
안 돼?
맞아?
응, 멈추면? 멈추면 어떻게 타? 멈추면 어떻게 타? 올라가 볼까? 오잉? 와우.
맞아?
우와.
맞아?
우와, 최고. 멈춰, 멈춰 이랬어?
엄마
엄마는 그렇게 한 발 못 올라가는데. 응.
먼저? 맞아?
멈춰, 멈춰 올라가지.
엄마.
응. 아윤이 해볼까?
엄마.
못해, 엄마는? <laughs>
엄마. 맞아?
멈춰? 응. 아윤이 올라, 올라, 올라. 오이. 오이. 아이고. <laughs> 아니, 심하면 어떻게 할 거야?